네.
뭐야?
Sweet little kitty, sweet little kitty.
와. 아, 진짜 오랜만이다.
와, 이 Sweet Little Kitty 진짜 오랜만이다. 와. Little kitty.
Yeah!
Hey, sweet little kitty.
세상에 계신 모든 회식해야 되는 직장인분들께
두 눈 밤이면 별이 되지. 나의 집은 뒷골목 달과 별이 뜨지요.
나의 집에 뒷골목과 다리 별이 뜨겠지요?
두 번 다신 생선 가게 털지 않아.
아, 생선이 너무 맛있어.
서럽게 울던 날들 나는 왜 외톨이야 외톨이야.
왜? 자, 다음!
따라라리따라.
이젠 바다로 떠날 거예요.
어, 어떻게 떠날 거예요? 어떻게 떠날 거예요?
거미로 그물 쳐서 물고기 잡으러.
나는 낭만 고양이
슬픈 도시를 비춰 춤추는 작은 별빛. 나는 낭만 고양이 홀로 떠나가 버린 깊고 슬픈 나의 바다야. Sweet little kitty, sweet little kitty,
예.
sweet little kitty.
와. 자.
아, 너무 신난다. 오리 날다 갈까요?
오리 날다 한번 볼게요.
오리 날다 주세요.
자, 요런 거를 하셔도 되고요, 여러분.
네.
네.
한없이 밑으로만 가라앉고 있는데
네, 준비 중입니다. 이제
바다로 떠날 거예요.
더 자유롭게.
거미로 그물 쳐서 물고기 잡으러.
자, 이거 아시는 분들 다 같이.
나는 낭만
고양이 슬픈 도시를 비춰 춤추는 작은 별빛. 나는 낭만 고양이 홀로 떠나가 버린 깊고 슬픈 나의 바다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케이, 오리 날다.
너무 오리 날다 날아가자!
또 오리가, 여러분은 이 노래를 회식 자리에서 부르면은 오리가 진짜로 날아간 듯한 환각을 보게 될 거예요.
자.
이 노래는 아주 좋은 노래예요. 제가 들려드릴게요.
아, 좋다.
나는 꿈을 꾸었죠.
와, 진짜 오랜만이야.
네모난 달이 떴죠. 하늘 위로 올라가 달에게 말을 해줘.
늦은 밤 잠에서 깨어 날개를 흔들어줘. 오리는 날 수 없다. 엄마에게 혼나죠.
자, 갑시다.
이제
이제는 하늘로 왜 낭만 고양이 부르고 있어 갑자기?
하늘로 나 하늘 위 떠있는 멋진 달들도
자, 다 같이
날아올라 저 하늘 멋진 달이 되어
깊은 밤
하늘의 빛이 되어 춤을 출 거야. 날아올라 밤하늘 가득 안고 싶어요.
그렇게 멋진 날개를 펴 꿈을 꾸어요. 난 날아올라.
여기까지. 아, 나는 못 날아오르겠어. 자, <laughs> 나는 못 날아오르겠어.
네, 이미 오리는 오리는 저기 멀리 날아서 어, 부산까지 갔다는 얘기가
네.
거의 날아오를 뻔했는데, 아.
있어요. 네, 여러분들 아, 언제나 잊지 마세요.
네.
중요한 건 회식 때 노래를 잘 부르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쵸. 잘 부르는 게 아닙니다. 이거는 누가 분위기를
얼마나 정신없이 불러냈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네.
예.
휘어잡느냐가 회식의 포인트예요.
제, 저 친구가 제발 좀 그만했으면 좋겠는데 가기 직전까지.
그렇습니다. <laughs> 그만했으면 좋겠는데.
네, 회식은 분위기 싸움입니다, 여러분.
예.
누가 그 자리를 휘어잡느냐.
아, 겁나 웃기다. 네.
맞아요.